이 남자는 방탄차에 앉아 다이아몬드 가방을 지키고 있었는데 차가 멈추자 마스크 쓴 여자가 세차원인 척 위장해 다가와 차 앞 유리를 닦으며 특별한 스캐너로 차량 번호를 몰래 스캔했습니다. 팁은 구겨진 지폐 한 장이었고 그녀는 즉시 파트너에게 번호를 보냈고 파트너는 시스템을 해킹해 차 내부 온도를 올렸죠. 경비원은 에어컨을 켜려 했지만 작동하지 않았고 결국 차를 바꾸기로 한 그들이 내리려 했지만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차가 원격 조종으로 움직이기 시작하자 파트너는 차를 후진시켰고 대장은 운전석으로 몸을 날려 브레이크를 밟으려 했지만 차는 이미 통제 불능 상태가 되었죠. 차가 앞에 서 있던 차와 부딪힌 후 파트너는 지정된 장소로 옮길 계획이었고 그의 동료가 다른 차 두 대를 보내 방탄차를 양쪽에서 들이받게 했습니다. 대장은 살기 위해 창문을 걷어찼지만 방탄유리였고 충돌 때문에 에어백이 터졌지만 속도는 줄지 않았습니다. 어두운 터널에 도착하자 파트너는 갑자기 차를 꺾어 다른 차들을 따돌렸고 차는 버려진 창고 앞에 멈췄는데 거대한 트럭이 나타나 차를 창고 안으로 밀어넣더니 문이 즉시 닫혔습니다. 대장은 내부의 밝은 빛 때문에 눈을 뜨지 못하다가 총을 쐈는데 총알이 바깥에 서 있던 남자를 맞췄죠. 분노한 파트너는 원격으로 차 보닛을 열어 마취 가스 파이프를 연결했고 가스가 차 안을 채우기 시작하자 대장은 손으로 막으려 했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포기하고 가방을 꽉 붙잡다가 의식을 잃었고 경찰이 도착해 상자를 열었을 때 안에는 팁으로 줬던 구겨진 지폐만 있었죠. 진짜 다이아몬드는 이미 여자와 파트너가 가지고 사라진 뒤였고 그들은 섬에서 평화로운 삶을 즐기며 다음 계획을 세웠습니다.